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또한 인터넷을 통해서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 복음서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이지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그리고 장로들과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하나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포도원을 경영하는 아버지가 큰아들을 불러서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하자 이 아들이 주저없이 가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가지 않죠. 이번엔 둘째 아들을 불러서 너라도 가서 좀 일해라 그랬더니 이 아들이 대답도 무척 볼썽사납게 실소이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둘째 아들은 그렇게 거절을 했지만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길을 돌이켜 포도원에 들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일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짧은 비유의 뜻이 무엇일까요? 주님은 이 비유 끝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누가 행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주십니다. 이 짧은 한 구절이 우리에게 비수처럼 꽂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 저는 이 본문을 읽다가 톨스토이의 짧은 단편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톨스토이가 굉장히 많은 단편들을 우리에게 주옥 같은 단편들을 남겨놓았는데 그 중에 세 아들이라고 하는 단편이 하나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골 한 우물 곁에서 세 여인이 물동이에 물을 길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 한 노인이 앉아 있는데요. 이 여인들이 물을 기르면서 자기 아들들 자랑에 푹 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은 자전거를 끝내주게 잘 타. 그래서 일단 한번 탔다 하면 무조건 일 등이야. 다들 뒤로 다 제껴낼 수 있는 그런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타는 아들이야. 그러니까 옆에 있던 사람이 와, 대단하다고 박수를 칩니다. 두 번째 아들이, 두 번째 여인이 이에 질세라 자기 아들을 자랑을 합니다. 내 아들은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어. 그래서 내 아들이 노래만 했다 하면 꾀꼬리처럼 노래를 해서 사람들이 다 감동을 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들 자랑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 여인은 그냥 묵묵히 듣고만 있고 물만 길고 있습니다. 그러자 두 여인이 묻죠. 당신 아들은 뭐 자랑할 것 없소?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유, 아무것도 없어요. 특별한 거 없는 아주 평범한 소년일 뿐이에요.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이야기가 끝날 즈음 돼서 물동에 물이 다 찼고 이 여인들이 집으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채워진 물동이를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자 앉아있던 노인도 같이 일어나서 그 뒤를 따라서 천천히 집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근데 물동이에 이 양동이에 물이 가득 차서 무겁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팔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요. 그러다가 이 여인들이 잠깐 쉬어가자 그러면서 땅에 철퍼덕 앉습니다. 근데 그때 저 멀리서 이 여인들의 세 아들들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아들이 자전거를 타고 막 오더니 쌩 하고 지나갑니다. 그랬더니 이, 이 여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역시 말대로 정말 소문대로 이렇게 자전거를 빨리 타는구나 그러면서 막 박수를 칩니다. 다음에 두 번째 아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나타납니다. 정말 꾀꼬리 같은 그런 아름다운 목소리로 감동적인 노래를 부르면서 지나갑니다. 아, 이 여인들이 그 노래를 듣고 너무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역시 역시 노래를 참 잘해. 세 번째 아들 차례인데요. 세 번째 아들은 막 달려오더니 자기 엄마한테 딱 가더니 자기 엄마 양동이를 양손에 딱 들고 그걸 들고 막 집으로 갑니다. 그런 다음에 이 세 여인이 노인에게 묻습니다. 우리 아들들 어때요? 묻습니다. 그러자 이 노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 나는 지금 딱 한 명의 아들만 보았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본 아들은 딱 한 명밖에 없어. 아, 톨스토이의 이 짧고 굵직한 이야기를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가야 할 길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정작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것은 외면하고 자기 역할이 무엇인지 외면하고 그리고 가짜 보석으로 우리의 인생을 치장하면서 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정작 중요한 것, 가치 있는 것, 내가 해야 될 인생의 참 목적과 상관없는 것에 눈독을 들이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방금 들려드린 이 톨스토이의 이야기와 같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들려주는 바로 이 포도원 두 아들의 비유 역시 동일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포도원으로 가라고 했던 두 아들 중 누가 제대로 아들 역할을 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둘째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아주 간단하게 답을 합니다.
하지만 가만 생각해 보면 이 두 아들 모두 다 문제가 있었죠. 하나는 가겠다고 했다가 그 약속을 저버리고 안 간 아들이었고, 또 하나는 아버지가 가라고 하자 매몰차게 아버지에게 거절했던 아들입니다. 분명히 둘째는 우리가 다 아들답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매우 예의 없는 아들입니다. 그러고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비유의 두 아들은 모두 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누가 보더라도 자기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에 맞추어 포도원에 들어간 아들이 아들답다라고 하는 것을 들려줍니다. 아버지의 뜻에 자기 의지를 일치시키는 삶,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메시지이죠. 예수님은 이 짧은 비유 속에 당신이 앞으로 가실 그 십자가와 수난에 대한 암시를 담아놓습니다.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이 참으로 모진 길이지만 그 길이 하늘 아버지의 뜻이라면 순종하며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거룩한 순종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단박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비유에서는 첫 번째 아들을 몹쓸 놈으로 판정해버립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도 그렇고 톨스토이의 이야기에서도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은 쓸모없는 아들 아닌가라고 그렇게 단박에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이런 식으로 흑백 논리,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가리는 데 너무 익숙합니다. 그런 판관의 역할을 우리가 하길 자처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약간만 관심을 두고 돌아본다면 그런 흑백 논리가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도 그렇죠. 아들, 아이들을 한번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들이 사춘기를 지나면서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변하는지 우리는 모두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 못합니다. 절대로 얌전해지지, 얌전해질 것 같지 않던 말썽꾸러기 개구쟁이가 언제 철이 들었는지 의젓해지는 경우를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보고, 반대로 순둥이만 같던 그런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통제불능으로 바뀌는 경우도 우리는 자주 봅니다. 어릴 때 모습 그것만으로는 우리는 성장한 다음에 그 모습을 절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저를 보더라도 그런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희 아버지를 만나서 가족들이 함께 모였어요. 그러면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아버지가 다 있는 앞에서, 가족들이 있는 앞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야, 너 학교 다닐 때 가방은 갖고 다녔냐? <laughs> 그러면서 그래요. 아, 그 말씀 듣고 뜨끔했습니다. 워낙 제가 이제 천방지축이었던 탓에 우리 아버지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공부해서 목사가 됐나? 하면서 이제 깜짝 놀라셨던 것 같아요. 그런 의도였는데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슬기가 배를 잡고 넘어져요. 아빠 가방 있었어? <laughs> 그러면서. 아, 그러고 보면 사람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사실 그렇게 변해갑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을 두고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아, 이 사람은 완전히 끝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의 비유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단정적인 판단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주님은 이 비유에서 두 아들 모두 다 아버지의 자녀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께서 두 아들 가운데서도 진정한 자녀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묵직하게 던지고 있죠. 진정한 자녀라고 하는 것은 말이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때문에 오늘의 복음서 말씀은 껍데기만 번드르한 모든 종교인들 그리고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스스로를 돌아보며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회개라고 그렇게 부르지요. 오늘 복음서 말씀에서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명령에 분명히 실소이다 라며 매몰차게 거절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엔 뉘우치고 포도원에 들어간 모습으로 이 회개가 설명됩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뜻에 맞춰 자기 의지와 행동을 돌이킬 수만 있다면 그가 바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칭찬받게 된다는 것을 오늘의 복음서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이 문제인 것이죠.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의 마음은 무엇으로 채우면서 살았고, 우리의 입속엔 어떤 말들이 오고 갔으며, 우리의 행동은 과연 누구를 위한 행동들이었고 어떻게 살았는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포도원 두 아들 비유는 사실 그 당시로만 따진다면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 사이에 오가던 논쟁 한가운데서 나온 비유이지요. 그러나 그 안에는 우리 각자에게 너는 도대체 누구인가? 너는 어디에 서 있는가? 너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라고 하는 주님의 치열한 물음이 담겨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 환전상과 상인들의 가판대를 뒤엎습니다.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이 성전, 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분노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지도부들은 소동하기 시작했고, 그동안 안정적인 지위를 받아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주님의 행동을 자기들을 향한 도발과 도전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논쟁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냐라고 말입니다. 여기에 권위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이 돼요. 원어를 보면 엑수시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엑스우시아 이렇게 둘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눠서 보면 이 말은, 권위라고 하는 말은 근원에서부터 또는 본질에서부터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이런 행동을 과감하게 하실 때 그 존재의 근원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말이 당신은 도대체 어떤 권위로 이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하는 물음입니다. 그 질문에 주님께서는 즉자, 즉답을 피하시고 대신 포도원에 보내는 두 아들의 비유를 들려주시죠. 그리고는 이 비유로 지금 성전이 제 구실을 하고 있는지, 지도자들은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백성은 제 구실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라고 하는 날선 질문을 다시 되돌려 주십니다. 주님은 이런 무거운 비유와 질문을 그 사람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만큼 우리가 답지 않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사람이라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리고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 참으로 권위가 있습니다. 무엇이 사람답게 사는 것이냐라고 물으면 저마다 다양한 대답이 나오겠지요. 그런데 신앙적으로 본다면 사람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산다고 하는 답으로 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니 그 형상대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사는 것, 그것이 사람답게 사는 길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게끔 되어 있고 사람을 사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고 참으로 권위 있는 사람이 됩니다.
참된 권위라고 하는 것은 그 때문에 우리의 입이나 연령 그리고 직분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참된 권위란 나를 존재하게 하는 깊은 근원에서부터 시작하여 삶으로 드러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참된 권위란 주먹에서 나오지 않고 펼쳐진 손에서 나옵니다. 주님은 이런 원리에 있어서 우리에게 최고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지요. 그분의 권세는 하나님의 뜻에 당신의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삶에서 드러납니다. 이 권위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 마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도 한데, 이 마태복음을 쭉 읽다 보면 마지막 장인 이십팔 장에 가서 주님께서 바로 땅과 하늘의 모든 권세가 그분께 주어져 있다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세리와 매춘부라 해도 우리를 참 사람으로 구원하시는 주님의 그 권세를 믿고 그분께 기대어 행동을 돌려 세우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복된 약속입니다. 이것으로 마태복음서에서는 우리에게 주님이 그저 소박한 지혜, 어떻게 하면 바르게 사는 법이야, 웰빙하는 방법이 이런 거야, 이런 것을 말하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흔한 지혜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간혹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은 고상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야, 인문학적 성찰을 넓혀준 그런 친절한 종교인의 모델 정도로 여기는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마태복음과 성경 전체가 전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때론 그 복음 때문에 우리의 기분을 상하게도 만들고 속을 뒤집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바깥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속 깊은 곳의 근원을 건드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더욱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렇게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마음인데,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요즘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요즘 시대는 믿기 어려운 시대야. 요즘 시대는 권위가 없는 시대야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바로 이런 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루터가 이런 말을 한 일이 있어요. 새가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쁜 생각이 머리에 스치는 것은 막지 못해도 머리 가운데 나쁜 생각이 자리 잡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란한 세상이 될수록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더 깊은 곳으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내 말과 행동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인지, 예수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하셨을지, 이렇게 매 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비춰보며 삶을 돌이키는 사람을 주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루터란 아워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원하십니까? 가까운 교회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여러분의 안식처요 쉼터가 될 것입니다.